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서강노회 이렇게 또 이곳에 모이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흩어져 살았지만은 모인 이곳이 주님의 거룩한 몸의 공동체이오니 이 회무 중에 함께 하시고 회장님을 비롯한 모든 임원들, 회원 한 사람 한 사람까지 다 기억하시고 우리 노회 안에 소속된 모든 교회들마다 하나님의 평강이 두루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회무 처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게 하옵소서. 노정들도 기억하시고 건강으로 노후를 책임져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감사기도드립니다.
네, 우리 서기 회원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원 호명하겠습니다. 네, 이은철 목사님, 네. 양진철 목사님, 이광호 목사님, 네. 정재인 목사님, 김주연 목사님, 이중성 목사님, 박용복 목사님, 아, 이주연 목사님,
이주연입니다. 네.
박용복 목사님, 박성천 목사님, 윤영민 목사님, 전성남 목사님, 이상옥 목사님, 백강종 목사님, 이대영 목사님, 차동진 목사님, 김성원 목사님, 조원근 목사님, 김선민 목사님, 김성훈 목사님, 정병철 목사님, 최형강 목사님, 이명선 목사님, 신동선 목사님, 강성희 목사님, 정규태 목사님, 이재성 목사님, 조성국 목사님, 김성호 목사님, 이영대 목사님, 김원진 목사님, 조영민 목사님, 김주희 목사님, 정진호 목사님, 남동선 목사님, 이청일 목사님, 김경배 목사님, 김정식 목사님, 문석기 목사님, 김도영 목사님, 이석환 목사님, 황성국 목사님, 정은성 목사님, 신준영 목사님, 김정수 목사님, 김무성 목사님, 안진왕 목사님, 유두영 목사님, 강다니엘 목사님, 권현철 목사님, 홍강수 목사님, 송명수 목사님, 박주영 목사님, 김평화 목사님, 기관 목사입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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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윤영.
회의 순서 채택, 감사패 전달.
유인물대로 임시로 받기로 동의합니다.
예, 해수는 유인물대로 임시 채용 예, 받기로 동의 들어왔습니다. 예, 동의 제창 들어왔습니다. 가하시면 예하십시오. 아니면 아니라고 하십시오. 예, 해수는 유인물대로 임시 채용해서 채택하고 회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장, 다음은 감사패 전달입니다.
예, 감사패 전달하겠습니다. 예, 감사패 우리 장소를 허락한 우리 이루는 교회 당회장 우리 이재성 목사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패 이루는 교회 당회장 이재성 목사. 어, 귀 교회는 항상 노회 발전에 앞장서시는 교회로서 금번 서강노회 제팔십팔 회 정기회를 맞아 노회를 개최하도록 귀한 장소를 마련해 주시고 당회와 온 교회가 물심양면으로 부족함 없는 호의를 베풀어 주셨기에 이에 본 노회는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서강노회 노회장 신동선 목사.
아, 그리고 감사패를 하나 더 있는데요. 지난 회기 때 부노회장으로 섬겼던 이흥하 장로님께 지난 회기에 드리지를 못했습니다. 에, 그때 서기가 이루는 교회 당회장이신 이재성 목사님 준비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서기가 준비를 했는데 어떻게 할까요? 네, 허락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감사패는 우리 직전 노회장님 오셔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장로님 말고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감사패 이루는 교회 이흥화 장로, 귀하는 서강노회 제사십삼 대 부노회장으로 일하시며 노회의 발전과 화평에 힘쓰셨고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 직을 수행하시어 솔선수범하여 본을 보이고 모든 노회원들에게 귀감이 되었기에 이에 본 노회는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서강노회 노회장 신동선 목사.
제 이름으로 해서 이번 회기 때 드린 거기 때문에 아마 제 이름으로 쓴 것 같습니다. 네, 서기 진행해 주십시오.
의장, 다음은 광고위원 선정입니다.
예, 광고위원 선정하겠습니다. 우리 광고위원으로 이루는 교회 이흥아 장로님으로 선정했으면 합니다. 네, 괜찮겠습니까? 예, 허락하십니까? 예, 나오시겠습니다. 우리 장로님 인사하시고, 예, 혹시 광고할 사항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어, 서강노회 제팔십팔 회기 정기총회를 진행하게 하신 하나님께 어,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점심 식사는 육 층 식당에 준비되어 있으니 즐거운 식사 시간이 되기를 어, 바랍니다. 식사 후에 카페에 차를 한잔 하실 수 있도록 어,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두 시부터 입장하실 때는 컵과일과 간식을 준비했으니까 그걸 가지고서 어, 입장하셔도 괜찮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수 한번 쳐주시죠. 수고를 너무 많이 하셨습니다. 뭐 고생하셨. 예, 우리 재판부원들도 한번 여름 내 두 달 동안 고생하셨는데 그래도 앞으로 한번 나오시겠어요? 잠깐 한번 나오십시오. 뭐 정신적으로 시간적으로 많이 힘든 결정을 하셨는데 네, 고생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박 목사님, 강성구 목사님 위해서도 또 성도들을 위해서도 어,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계속 우리 서기 진행해 주십시오.
의장, 다음은 서기부 보고입니다.
네, 서기 나오셔서 서기부 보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우리 유인물 이십사 페이지에 보시면, 어, 서기부 보고 문서 있습니다. 네, 보고 내용, 어, 보고 드리겠습니다. 어, 문서번호 팔십칠 다시 일, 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팔 일 방호경 북평 노회장
의장,
예.
임용
이십사 페이지 유인물대로 받기로 동의합니다.
예, 유인물대로 받기로 동의 나왔습니다. 예, 동의 제창 나왔습니다. 가하시면 예하십시오. 아니면 아니라고 하십시오. 예, 서기 보고는 유인물대로 받겠습니다.
의장, 다음은 헌의부 보고입니다.
헌의부 서기 나오셔서 헌의부 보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헌의부 보고합니다. 어, 페이지 삼십삼 쪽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헌의부 보고 수신 서강노회장 아래와 같이 보고합니다. 임명 일회 청원 북평양 노회 노회장 방호경 씨가 보내, 보내온 목사 이승수 씨의 나눔교회 부목사 임명 일회 청원에 건은 정식으로.
의장, 추가된 헌의안 없으면 유인물대로 받기로 동의합니다.
예, 추가될 건 없죠. 예, 자, 유인물대로 받기로 동의 들어왔습니다. 예, 제창 들어왔습니다. 가하시면 예하십시오. 아니면 아니라고 하십시오. 예, 우리 헌의부 보고 유인물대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의장, 다음은 고시부 보고입니다.
예, 고시부 서기 나오셔서 고시부 보고해 주시겠습니다.
고시 보고 드리겠습니다. 수신 서강노회, 발신 서강노회 고시부, 제목 제팔십팔 회 서강노회 고시부 보고. 아래와 같이 고시 합격자를 보고합니다. 고시 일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 오전 열 시, 고시 장소 이루는 교회, 고시 대상자 목사고시 세계로교회 김민석 강도사, 세계로교회 김은수 강도사, 장로고시 신월중복교회 안정수 집사, 신월중복교회 장배 집사, 성일교회 편신현 집사, 성일교회 이기현 집사, 희망찬교회 이덕호 집사, 희망찬교회 박경준 집사, 흐르는교회 남기정 집사, 고시 합격자 목사고시 세계로교회 김민석 강도사, 세계로교회 김은수 강도사, 장로고시 합격자 신월중복교회 안정수 집사, 신월중복교회 장배 집사, 성일교회 편신현 집사, 성일교회 이기현 집사, 희망찬교회 이덕호 집사, 희망찬교회 장경주 집사, 흐르는교회 남기영, 남기정 집사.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일 고시부장 이대영 목사, 고시부서기 김성은 목사.
예, 고시부 보고 해주셨습니다. 예, 받기로 동의 들어왔습니다. 동의 제청 들어왔습니다. 가하시면 예하십시오. 아니면 아니라고 하십시오. 예, 고시부 들어가겠습니다.
의장, 다음은 정치부 보고입니다.
예, 정치부 서기 나오셔서 정치부 보고해 주시겠습니다.
정치부 보고드립니다. 수신 서강노회장 제팔십팔 회 서강노회 정치부 아래와 같이 보고합니다. 임용 일 회 청원 북평양노회 노회장 박옥영 씨가 보내온 목사 이승수 씨의 나눔교회 부목사 임용 일 회 청원권을 허락하여 주심이 가한 줄 아오며, 목사 가입 청원 화평교회 임시당회장 김성원 씨가 청원한 박범수 씨의 목사 가입 청원의 건은 정치 십오 장 십삼 조에 의하여 허락하심이 가한 줄 아오며, 목사 청빙 청원 화평교회 임시당회장 김성원 씨가 청원한 박범수 씨의 위임 목사 청빙 청원의 건은 편목 과정을 이수하기로 약속하고 허락하심이 가한 줄 아오며, 부목사 청빙 청원 세결교회 당회장 정은 씨가 청원한 김민섭 씨의 부목사 청빙 청원의 건은 목사 안수 허락하여 주심이 가한 줄 아오며, 세결교회 당회장 정은숙 씨가 청원한 김은수 씨의 부목사 청빙 청원의 건은 목사 안수 허락하여 주심이 가한 줄 아오며, 나눔교회 당회장 조영민 씨가 청원한 이승수 씨의 부목사 청빙 청원의 건은 허락하여 주심이 가한 줄 아오며, 부목사 계속 시무 청원 나눔교회 당회장 조영민 씨가 청원한 조상훈 씨의 부목사 계속 시무 청원의 건은 허락하여 주심이 가한 줄 아오며, 장로 증원 청원 신월중부교회 당회장 최영광 씨가 청원한 장로 일 인 증원 청원의 건은 허락하여 주심이 가한 줄 아오며, 서울 행복한교회 당회장 차동주 씨가 청원한 장로 일 인 증원 청원의 건은 허락하여 주심이 가한 줄 아오며, 일산 우리교회 당회장 김정식 씨가 청원한 장로 일 인 증원 청원의 건은 허락하여 주심이 가한 줄 아옵나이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일 정치부장 유행 목사, 정치부서기 김성원 목사.
예.
이인철 목사입니다. 아, 제가 노회 와서 우리 정치부 서기 목사님이 상담을 하셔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고, 그 정치부장님께도 말씀을 드렸더니 예, 전례에 따라서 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우리가 전례를 좀 잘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합판교회 편목가정 이수하는 걸로 약속을 하고 어, 위임식을 하기로 했는데, 이게 지금 교회하고 노회하고 총회 관계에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아, 과거에는 그냥 우리가 각서 하나 받고 어, 편목가정 하고 나, 난 하는 걸로 조건을 걸고 위임식을 했는데 총회 행정이 굉장히 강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총회에서 여러분 결의한 거 보셨던 것처럼 앞으로는 편목가정을 없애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여러분 감사의 그 보고도 받으셨고 또 총회 기록신문을 통해서 잘 아셨던 것처럼 작년 백육 회 편목가정에 너무 말이 많고 여러 가지 어떤 좀 부정적이고 불법적인 일이 많아서 감사부에서 강하게 지적을 하고 또, 어, 그 불법적으로 지출된 비용을 회수도 하고 했습니다. 양 회장님 맞죠? 네, 양 회장님 감사부 총 회계십니다. 그렇게 어려움이 많다 보니까 앞으로는 편목가정을 하지 않기로 이번 총회에서 결의가 됐습니다. 두 번째로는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겠지만 우리 정치부 목사님들도 좀 잘 법을 아셨으면 좋겠고 우리 그 회원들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원칙상 목사를 위임하려면 조건이 뭐죠? 우리 교단의 강도사여야 됩니다. 법적으로 우리 교단 강도사가 아니면 위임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문제는 지금 제가 강팔 목사님하고 좀 대화를 했는데요. 그 교회에서는 당연히 노회에서 허락이 될 줄 알고 위임식 날짜를 잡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교회를 생각한다면 위임식을 허락을 해줘야 할 수밖에 없는 또 노회 아픔도 있지만 문제는 이랬어요. 그 교회에서 노회가 주관해서 위임식을 하더라도 어, 위임식 아까 정치부 어, 해 시찰에다 위임식을 맡기더라도 그 위임식은 노회가 주관하는 것입니다. 근데 위임식을 하고 안 하고는 그 교회의 이제 소관이지만, 아, 뭐 여러분 허락하십시오 하시는데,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것은 총회 행정이 아주 많이 강화가 돼서 우리가 위임식을 허락을 해주고 위임을 허락했다 해서 지금은 총회 전산에 절대 등록이 안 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등록이 안 됩니다. 합별교회 위임 목사로 등록이 안 돼요. 그러면 평목사님은 끝나고 그분이 감사 인원을 다 받을 때까지는 아 그냥 임시목사 체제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교회 총회 행정이 이렇게 많이 강화됐기 때문에 앞으로는 우리 정치부원들이나 우리 노회원들이 반드시 감사 인원을 받은 후에 위임총회를 하고, 그 전까지는 그냥 임시목사 제도는 없었으니까, 없어졌으니까 임시목사 제도는 헌법에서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시무목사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조직교회가 아니라도 시무목사는 가능하니까 여러분 잘 참고하셔서 이번에는 허락하시되 앞으로는 좀 이런 법적인 것을 잘 지켜가야 우리 노회하고 총회의 어떤 행정적인 다툼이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아서 법적인 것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참고 아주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자, 정치부 보고, 아, 예.
그래서 잠깐만요. 예. 어, 예. 그래서 목사님 뭐 어떻게 해야 된다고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허락하시라고. 그 대신 총회 전산은 등록이 안 되니까 그렇게 하고,
네. 네. 예, 그래서요. 불법인데 진행을 해도 된다고 이런 얘기예요?
아까 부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일단 한 이 년 정도 시무 목사로 하는 것이 좋고,
네. 예, 예. 예. 음. 정치부 서기로서 상원, 상환을 드렸는데 또 허락을 받았는데 우리 어른, 예.
일단 허락하고, 일단 허락하시죠. 허락하고 총회 정리하는 거는 평목사가 끝나야 되는 거예요.
예, 확인된 바로는 우리 그, 그 해당 해교회에서 어, 위임식이 잡혀 있는 게 사실이고요. 그리고 각서를 받아 받기로 했고 어, 그렇게 진행을 했는데 그동안에 저희 노회가 다른 교단에서나 이렇게 오시는 분들을 어, 저희들이 안 받은 적도 없고 위임을 안 시킨 적도 없잖아요.
앞으로는 잘 받으세요.
네. 그래서 네,
그 대신 허락하고 총회 행정 정리하는 거는 차후에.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시무 목사로 계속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단 허락하자.
네?
위 목사가 아까 보고하셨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요.
그렇게 하시죠.
자, 정치부 보고 다 허락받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까 우리 이은철 목사님 발언해 주신 것도 우리가 잘 기억해서 또 총회에 불이익이 없도록 그렇게 또 해주시고, 우리 목사님들도 또 우리 장로님들 잘 기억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노장님.
지금 시간이 사 분 남았는데요. 이제 오전 회무를 마쳤는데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아니요, 정리해야죠.
저,
정리해야죠. 어? 어, 성대부도 있고, 성대부도 있고.
말씀해 주십시오. 사 분 남았는데 사 분이라도 쓰실까요? 어떻게 할까요? 네? 양호영 장로님. 하시겠, 총대보고 하시겠어요?
총대보고.
준비,
총대보고 할까요?
예.
어떻게?
우리 총대보고, 총회 총대보고 받도록 하겠습니다.
총회 총대 보고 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백십 회 총회가 어, 충현교회에서, 어, 교회당에서 열렸습니다. 그래서 임원 이제 부총회장 선거 때문에 좀 시끄럽고, 그래서 월요일 날 선출을 못하고 화요일 날 저녁이 돼서야 임원 선거가 제대로 되어지는 좀 난국이었지만, 어, 선출되고 난 이후에는 은혜스럽게 우리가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어, 총회장 장봉생 목사님, 목사 부총회장의 정영교 목사님, 장로 부총회장의 홍석환 장로님, 서기의 김영대 목사님, 부서기의 유병희 목사님, 회록서기의 안창현 목사님, 부회록서기의 이도영 목사님, 회계의 남석필 장로님, 부회계의 안수현 장로님, 이렇게 임원이 구성되었고요. 어, 특별히 이제 우리 노회에서는 이은철 목사님이 정치부 총무로, 그리고 우리 양호영 장로님이 감사부 회계로 그렇게 어, 어, 수고하게 되셨습니다. 뭐 특별히 이번 결의사항 중에 뭐 정년직은 또 이제 반대에 부딪혔고요. 어, 우리가 기억할 것은 여성 강도권을 위한 헌법 개정을 위해서 노회 수임토록 아마 이번 이제 노-, 노회로 내려올 것입니다. 헌법 개정을 위해서. 어, 그리고 한 가지는 주일 임직식을 주일날 하도록 작년 총회 때는 허락을 했는데 금년에 다시 주일에 불가로 되어서 임직식은 주일날 하지 못하고 이제 뭐 토요일이나 평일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제 아마 당회에서 결의가 이렇게 된지 모르고 이제 결의가 된 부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거 임원들과 상의해서 진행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총, 총회 보고 해주셨습니다. 총대 보고. 오전 회무 다 됐기 때문에 우리 점심시간까지, 그리고 점심 식사 후에 목사 임직식이 있습니다.
목사님들도 좀 점심 먹고 그냥 가지 마시고 목사님들 꼭 참석하셔서 오늘 목사 안수 두 분 봤는데 같이 축복해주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시길 바라고요. 우리 점심 식사와 목사 임직을 위해서 두 시, 두 시까지 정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회를 위해서 우리 증경노회장 되시는 우리 강판길 정, 목사님, 강판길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성노회가 청한 시간에 시작했다가 은혜로, 은혜로 시작했다가 앞으로 은혜로 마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시며 역사해 주옵소서. 특히 노회장님 건강 주시고 또 믿음과 지혜와 성령 충만해서 노회를 잘 인도하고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화이팅! 다시 한번 서강노회 아, 준비하시죠. 서강노회
가만히 있고 이거 끝난 다음에 하시오.
제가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